나뭇잎의 구멍. 형, 같이 가. 아, 저기 있다. 뭐 보고 있어? 와, 나뭇잎 가면이다. 형이 만들었어? 헤헤, 아니. 네, 구멍난 나뭇잎을 찾은 것뿐이야. 나도 찾고 싶어. 구멍난 나뭇잎 어디 있을까? 아, 있다. 응. 좀 더 좋은 게 없을까? 어, 삐죽 빼죽한 나뭇잎이다. 꽃 할아버지 수염 같아. 잡아당겨보자. 와, 또 있어, 또 있어. 둘둘이 삐죽빼죽한 나뭇잎이야. 구멍난 나뭇잎 여기도 있어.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누가 그랬을까? 벌레. 아, 벌레다. 나뭇잎을 먹고 있어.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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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 이 벌레 잡고 싶어. 좋아. 아, 떨어져 버렸다. 와, 이쪽에도 구멍을 내는 벌레들이 있어. 와, 조그만 구멍이 무지무지 많아, 형. 아, 컵벌레다. 굉장해. 잎을 반이나 먹어치웠어. 갖가지 벌레들이 나뭇잎을 먹고 있어. 나뭇잎에 구멍도 무지무지 많아. 아, 찾았다. 내 가면 어때? 어, 이거지? 끝.